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퀀텀, 카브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 얘네를 가지고 왔느냐? 퀀텀 차트를 먼저 보시면 반등 후에 눌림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추세 위에서 놀고 있죠. 거래량도 붙으면서 이전 매물대를 뚫어줬기 때문에 방향이 상승과 반등으로 전환됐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야? 조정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 눌림목에서 안전하게 매매한다면 우리는 결국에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구나. 손익비 좋게 타점을 공략할 수가 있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카브를 볼까요? 저점 꼬리를 이틀 전에 음봉이 채워줬어요. 지금 가장 먼저 선행해서 차트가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여기에 어제 나와준 음봉을 양봉이 또 잡아먹었어요. 단기적으로 매도보다 매수의 힘이 더 강하다. 매수 우위의 차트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준비를 한 겁니다. 그리고 둘 다 손절이 명확하잖아요. 추세, 되돌림 이탈 손절, 저점 이탈 손절, 이 두 가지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오늘 신규 진입 단기 단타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단기 종목을 준비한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주말에 단타를 정말 많이 쳐요. 만약에 손절하게 되더라도 짧게, 진짜 짧게 다른 종목에서도 똑같이 활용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제발 뭐 이거 사고 저거 사고 필수야 망했다 큰일 났다 이런 질문 좀 그만하셔라. 제가 신규 종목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고, 퀀텀 카브 홀딩 중이신 분들도 계시죠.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 집중하셔야겠죠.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전망부터 확인해 보시면 어제 비트가 반등이 좀 셌어요. 십만 달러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푹 꺼졌죠. 바로 죽어버렸어요. 야, 무슨 일이 있었느냐는 어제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어요. 매월 첫째 주 금요일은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되는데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하 동결 인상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중요한 선행 지표입니다. 제가 어제 교육방에서는 미리 알려드렸죠. 그러면 지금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조정장이라는 뜻인데 고래들은 뭐라고 있느냐? 역시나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가 매수, 스마트머니들은 축적에 돌입을 했다. 이게 뭐야? 매집 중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 관세 전쟁이 길게 갈 이슈는 아니지만 리스크가 존재하는 아직은 불확실한 영역이 있으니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뭐 영끌하고 레버 땡기고 풀 시드 박는 그런 구간은 아니라고요. 자, 다음 불장의 신호 뭐라고 했죠? 이티에프. 이것만 알고 있어도 얼마나 도움이 돼요. 알트 이티에프 하나 나오기 시작하면 줄줄이 소세지로 뚜두두둑 달릴 거예요. 그때 또 매수세 들어오고 유입되고 알트 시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뭐 해야 돼? 소액으로 단타 치면서 매매 경험을 쌓는 시기라는 겁니다. 이렇게 시장 상황을 파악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떤 스탠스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마음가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좀 어렵죠. 그래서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단타 좀 그만 치세요. 아니, 제가 조금 열받는 게 어제 드린 타점의 기준으로 리플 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힘들게 수익을 봐놓고 왜 혼자서 단타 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절을 하는 거냐고, 왜 이렇게 매매하냐고요.
수익을 봤으면 잠깐 머리 식히고 쉬면 되잖아. 아니 게임이라도 하라고요. 어제 리플뿐만이 아니라 솔라나랑 아이큐도 삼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다 나왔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 멈추시라고. 어차피 단기 종목이랑 타점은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laughs> 이상하게 매매하면서 시드 좀 까먹지 마시라. 혼자 할 거면 소액으로 하세요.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고요. 누구나 입장 가능합니다. 뭐 문자 보내놓고 종목 안 준다, 필수 이 새끼 똑같다. 엊그제 솔라나 아이큐 영상에도 남겨져 있죠. 제가 일부러 타점까지 다 보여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매매하고 있다, 에스티피는 또 어떤 매매를 할 건지, 종목도 언제 몇 시에 줬는지까지 다 남겨져 있습니다. 이거 내용하고 다르면 보고 나가면 되잖아요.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퀀텀 차트를 보겠습니다. 우선 대추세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얘가 여기서 놀고 여기서 놀고 여기 여기 여기서 놀건 상승이라는 거예요. 대추세가 무너지기 전까지는 단타 계속 쳐도 됩니다. 대신에 여기서 단타 치고 단타 치고 단타 치고 단타 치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되돌림에 근접했을 때, 우리가 원하던 구간에 왔을 때마다 공략이 들어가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 기준, 전체 파동이 무너지지 않았고 대추세가 살아있으니 상승 파동에 대한 저점과 고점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서 되돌림을 기준으로 타점을 좁혀보자. 자, 보시면 칠팔육에서 이번에 반등이 깊게 나왔어요. 그리고 강하죠. 칠팔육에서 반등이 나왔으니 다음에 어디서 나와야 돼요? 육일팔에서 나와야 돼요. 그런데 지금 시장 가격이 어디예요? 육일팔 되돌림에 오고 있네요. 손익비 좋은 매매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그래서 준비를 한 겁니다. 지금 여기서 잡고 손익비 좋게 이탈 손절 매매를 마무리하자. 자, 퀀텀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사천육백이십 원에서 사천칠백오십 원 여기서 잡고 사천오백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이네요. 지금 매수 범위 안에 들어왔죠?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뭐 이 안에서 비중을 나눠서 해도 돼요. 뭐 삼 퍼센트씩 삼 퍼센트씩 삼 퍼센트씩 뭐 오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비중 조절은 여러분들 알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뭐 백만 원에 난 매수할 건데 이십만 원씩 매수해볼래, 이렇게 하셔도 돼요. 신규 진입은 정리 끝났습니다. 자, 홀더분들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뭐 내 평단이 여기 팔천 원이다, 육천 원이다, 오천 원이다 뭐 이런 분들 기다려라. 얼마? 사천 원을 기다려 보셔라. 이게 아니라면 대응, 물타기, 추가 매수, 장기적인 매집 이거 다 금지입니다. 사천 원은 와야 매집을 시작할까 말까, 물타기 할까 말까, 대응 들어갈까 말까 하는 거예요. 여기 매물대 보이시죠? 이 하단 와야 돼요. 제가 잡아드린 타점은 단기 단타, 주말 단타입니다. 여기 매물대 확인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 꼬리를 채우러 이러한 쐐기형 패턴 만들고 하락 채널 만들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사천 원, 삼천칠백 원 와야 대응을 할까 말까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다려라 설명을 드리고, 오늘 잡아드린 타점 주말 단기 타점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뭐 또 풀시드 박는다, 남은 현금 필수야, 너 한번 믿어볼게, 그런 마음가짐으로 매매하지 말라고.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카브를 보겠습니다. 아, 얘 계속 올라가. 미치겠어. 타점 먼저 드릴게요. 카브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육백칠십오 원에서 육백구십이 원 여기서 잡고 육백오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인데 지금 칠백삼 원이죠. 육백구십팔 원 여기까지 괜찮아요. 지금도 매수해도 돼요. 대신에 매수 비중 조금만 낮춰주세요. 육백오십 원 이탈 손절은 무조건 지켜야 돼요. 이거 넥라인입니다. 자, 타점 나갔으니까 그러면 왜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나가면 안 돼요. 왜냐면 카브처럼 생긴 차트들이 지금 굉장히 많기 때문에 카브 공략하는 방법 여러분들 배워가시면 다른 종목에서 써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 타점만 보고 나가지 마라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서 꼬리가 만들어졌죠. 저점을 갱신했는데 이 꼬리를 음봉이 채웠어요. 그죠? 확대를 좀 해볼까요? 꼬리 나왔고 음봉이 채웠어요. 그죠? 여기 매물대를 채우고 나서 어제 양봉이 고점을 높였어요. 이러면 단기적으로 매수 우위의 차트가 만들어진 겁니다. 매수세가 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제가 공략해보자 타점을 바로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육백오십 원이 왜 넥라인이냐? 이거는 시간봉을 기준으로 잡아드렸는데요. 시간봉에서 일목구름 의문대 돌파했죠? 다음 뭐야? 양운 나올 차례죠? 여기에 이 구간이 육백오십 원인데요. 무너졌어야 될 자리에서 무너지지 않았어요. 매도 거래량 나왔지만 잡아먹고 고점이 높아졌죠? 이런 종목들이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런 차트 분석 외웠다가 봉크, 페페, 뭐 저점 깬 애들, 빅타임, 스페이스 아이디 다 이렇게 매매해 보셔라. 대신에 단기 단타, 주말 단타 한정입니다. 자, 신규 진입 정지 끝났어요. 홀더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과매도가 지금 너무 심해서 과열돼 있어요. 뜨겁죠? 이 지표가 식혀지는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지금 뭐 칠백십 원, 육백구십 원 여기서는 매수하지 마세요. 저점을 한 번 더 깨는 이 파동을 기다릴 겁니다. 왜냐면 일봉 알에스아이가 이십이, 이십삼이었어요. 이거는 정말 낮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반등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얘가 기간 조정 없이 갑자기 고점 따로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매물대를 만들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가 만들어진 시간에 대한 기준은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나서 과매수까지 찍을 겁니다. 상승 divergence 만들어지려면 저점 깨고 또 내려간다는 뜻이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 기다리자. 이때 제가 신호를 공격적으로 강하게 세게 드릴 거니까 카브를 냉정하게 뭐 천 원에서 매수했다, 뭐 천오백 원, 천팔백 원, 천육백 원이다 이런 분들 여기까지 끌고 온 이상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머리 아프다, 힘들다, 꼴 보기 싫다 알아요. 그런데 여기까지 끌고 왔으면 일단은 끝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기회 분명히 옵니다. 지금 카브뿐만이 아니라 저점 깨고 밑으로 파고 들어간 애들 많죠. 똑같아요. 상승 divergence 나오니까 그때 저점 갱신할 때가 기회니까 기다려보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뭐 지금 반등 나온다, 수익 나온다 했지? 단기 타점 잡아드렸잖아. 단기 타점 잡으시면 되고 다른 종목에서도 상승 divergence 만들어질 거니까 지금 요런 반등에 속지 마라. 이거는 단기 반등이다. 설명해 드립니다. 어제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재미 좀 많이 봤어요. 아이큐, 솔라나 둘 다 수익이 나왔고 지금 퀀텀은 또 끌고 가고 있죠. 뭐 문자로 종목 준다, 이 새끼 안 준다, 필수 이럴 줄 알았다. 교육방 들어와서 직접 보셔라. 여기 있는 내용하고 교육방 내용이 다르면 나가면 되잖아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이상하게 매매 좀 하지 마셔라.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십이월 한 달 동안 백칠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비중도 나와 있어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장 많이 들어갔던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결국에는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죠. 안전한 매매를 한 결과이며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소부 프로젝트, 이게 뭐냐? 소액으로 부자 되기, 이것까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소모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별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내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천만 원, 이천만 원 대출 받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천 원, 만 원 이걸로 매매를 해봐야 늘지가 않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그게 얼마다? 십만 원, 이십만 원이다. 이걸로 여러분들 매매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셔라. 그리고 선물 프로젝트까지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직접 만든 지표와 차트 교육까지 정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에요. 수익 안 나오면 여러분들 나가시죠? 그거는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그거는 삼 일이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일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코인왕 필수 구독을 확인하셨는지 확인을 한 뒤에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